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 영광께 루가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들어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눈먼이가 눈먼이를 인도할 수야 없지 않느냐. 둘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제자는 스승보다 높지 않다. 그러나 누구든지 다 배우고 나면 스승처럼 될 것이다. 너는 어찌하여 형제 눈 속에 있는 티를 보면서 내눈 속에 있는 들뽀는 깨닫지 못하느냐? 내눈 속에 있는 들뽀는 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형제에게 아우야, 가만, 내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내주겠다 하고 말할 수 있느냐? 위선자야, 먼저 내 눈에서 들뽀를 빼내어라. 그래야 내가 형제 눈에 있는 티를 뚜렷히 보고 빼낼 수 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입니다. 오늘 복음은, 오늘 복음을 듣고 찔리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냥 확 찔리는 얘기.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하기보다 나를 바꾸는 게 중요합니다. 교회는 항상 나를 개혁해서 교회를 개혁한 성인들이 중심입니다. 나를 개혁해야지 교회가 개혁됐다는 것. 다른 사람을 개혁하려고 하지 말고 내 자신을 개혁하는 것에 더 집중해야 된다는 또 우리가 위선자가 되지 않은 방법에 대해서 예수님이 확 그냥, 확 그냥, 예, 우리 심장에 확 꽃이는, 꽃는 말씀을 하십니다. 예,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다구령 구렁에 빠진다고 했습니다. 먼저, 우리가 소경이 되지 않기 위해서, 영적인 의미죠. 제일 먼저 중요한 것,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내 영혼 안에 계신 하느님의 자비, 일기. 이 책은 뭐, 블루북과 양대 축을 이루고 있는 지금의 이시대의 징표를 잘 이해하고, 눈을 뜨게 해주는, 내 영혼의 눈을 뜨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책입니다. 성대 파우스의 일기책입니다. 이 책의 833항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나는 수도 생활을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까지도 심한 질투가 있다는 것을 체험했다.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승불도 하고, 묵상을 하고, 또 미사를 봉헌하고, 또 수도원 안에 또 성체조비도 있고 성시간도 있고 저녁에 잘때 꺾기도 하고 이런 수도 생활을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까지도 심한 질투가 있다는 것을 체험했다. 이 질투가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렇게 매일 미사를 하고 매일 성묘일도 하고 성, 성체조비를 하는 그 수도 생활을 하는 수도자들에게까지도 심한 질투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심한 질투가 있다는 것을 체험했다. 나는 하느님이 아닌 모든 것을 짓밟아 버릴 수 있는 진정으로 위대한 영혼들은 아주 소수에 불과하다는 것을 안다. 하느님이 아닌 것은 다 쓰레기로 여기는 그런 용기 있는 영혼들은 정말로 소수에 불과하다는 것을 나는 안다. 오, 영혼이여. 너는 하느님 말고는 아름다운 것을 찾지 못할 것이다. 남을 희생하여 밟고 올라가는 사람들의 발판은 얼마나 빈약한가. 이 얼마나 큰 손실인가? 833항의 내용입니다. 이 얼마나 큰 손실인가? 사람이 사람을 눈물게 하는 가장 결정적인 것을 저는 질투라고 봅니다. 사람이 그렇게 위대한 은총을 누리고도 질투에 빠지면 소경이 되어버리는 것. 천사가 뭐 때문에 악마가 됐습니까? 질투입니다. 질투 때문에 악마가 됐습니다. 딱 그겁니다. 질투. 질투는 정말 무섭습니다. 특히 수도 생활을 하는, 영성 생활을 하는, 사제 생활을 하는, 전주교 신자로 사는 우리들이 가장 긴장하고 가장 깊이 있게 양심해야 될, 양심성찰을 해야 될 것이 질투입니다. 왜냐하면 질투에 빠지게 되면 왜 무섭냐 그러면 눈이 멀어버립니다. 영적으로. 귀가 다쳐버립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 말을 안 듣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모함하고 죽여도 양심의 가책을 못 느낀다는 진짜 치명적인 무서움이 들어있습니다. 질투는 그 사람을 모함하고 험담하고 그 사람을 안 좋게 하고 나서도 가책을 못 느껴요. 이래서 무섭습니다. 이 영혼의 죽음을 가져옵니다. 하느님이 아닌 것에 대해서는 저레기처럼 얘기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아주 수도회에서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를 하고 소모일도를 고 미소를 하고 성시간을 간그 사람들마저도 심한 질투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얼마나 이 질투는 영혼의 마비를 가져오는가. 그리고 그 사람을 기어코 죽이고서야 직성이 풀립니다. 질투는. 그 사람이 망가지는 것을 보고 나서야 비로소 안심을 합니다. 믿는 사람들까지도, 이, 이 질투는 계속, 아, 진짜 무섭습니다. 이 질투가. 그래서, 9개명, 10개명은, 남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말라, 는 사실은 시기질투에 관한 내용, 내용입니다. 10개명의 종합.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다 구렁에 빠진다고 했습니다. 내가 참으로 깨어있으려면, 양심성찰, 를 정확히 해야 되는데 그 양심성찰을 정확히 하는 가장 포인트는 항상 나를 들여다봐야 될 것은 나는 겸손한 사람인가 겸손한 사람이 아닌가입니다. 내가 누군가로부터 비난받을 때, 오해받을 때, 화가 나서 미칠 것 같고 분노에 떨 때, 역으로 우리는 알수 있습니다. 아, 나는 아직 겸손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 음, 사람들 살다 보면, 얘기를 하다 보면, 뭐 만나서 얘기하든, 전화로 얘기하든, 내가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그런 얘기를 들면 으 어처구니가 없죠. 저도 가끔 이제 그런 소리를 듣는데, 진짜 어처구니 없는 소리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엄청 분노를 하고, 내그 사람 큰만 놔두지 않겠어. 이런 마음이 들면, 아직 나는 겸손하지 않는, 그냥 그 얘기를 듣고, 하느님 참미 받으소서, 이 모욕을 당신께 봉헌합니다. 라고 한다 그러면, 난 조금 이제, 눈을 조금 뜨기 시작하는 상, 단계, 눈을 뜨고 있는 단계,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좋은 모습을 보고, 참으로 기뻐할 줄 알고, 그걸 가지고 하느님께 찬미를 드릴 때, 그때 비로소 나는 이제, 눈을 좀 뜨고 있는 단계입니다. 근데 갑자기 기분 나쁘다. 갑자기 막 기분 나빠 있다. 내가. 어떤 좋은 일을 봤는데, 아름다운 걸로 봤는데, 기분이 나쁘다. 아, 그러면 분명히 그것은 나한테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소경이, 소경을 이끄면 둘다 구렁에 빠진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누구를? 숙모님을. 숙모님은 바다의 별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 숙모님 망토 네, 쓰신 거에 중앙에 별이 있습니다. 왜 복음사 가로과는정 가운데 별을 그렸겠어요? 우연히 아닙니다. 철저하게 당신이 성모님을 보고 듣고 성모님으로부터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살아온 과정을 들으면서 아 성모님을 바라보면 확실하게 예수님을 잃지 않겠구나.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길을 절대로 잃지 않겠구나. 아 우리가 정말 성모님은 별이시구나. 바다의 별이시구나. 바다의 사공들은 별을 보고 항해를 한다니까요. 동서남북이 그분이 안 되니까, 별을 봐야지만이 내 위치가 어딘지, 어디를 향하고 가는지에 대한 확실한 기준이 섭니다. 그래서 성모님을 마리스텔라, 바다의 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다 구렁이 에 빠진다. 이, 이 부분에서 저는 성모님을 바라보자고, 호소를 합니다. 나를 바라보면 길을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무너지고 쉽게 시기질투에 빠고 쉽게 단죄하고 그래서 나는 성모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성모님을 바라보면 그분 온전히 겸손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낳아 길르셨고 십자가상에 함께 완벽한 죽음을 영적인 죽음을 아드님과 함께 경험하셨고 또 아드님의 부활을 통해서 교회의 어머니가 되신. 또 성령의 정배가 되신 완벽하게 되신 그분의 삶을 바라보면 그분의 가르침을 바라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모님을 바라보면 길을 잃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다의 별이라고 합니다. 성모님을 바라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천천히 바치는 목주기 도입니다. 왜 열심한 사람들이 넘어지는가? 우리 눈으로 봤을 때 정말 열심한 사람들이 우리가 봤을 때 이상한 사정에 빠진 이유가 있거든요. 진리의 책 아무리 봐도 아니거든요. 근데 진리의 책 십자군 기도 이 운동은 열심한 사람들이 봤거든요. 활동한 기도 열심한 사람들이 왜 그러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열심이 그러니까 악마는 열심한 사람들은 밀어서 넘어뜨리고 게으른 사람들은 잡아서 넘어뜨리거든요. 이 목주 기도를 할때그 성모님의 겸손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자기 열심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묵주기도는 얼마나 많이 하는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떻게 바치느냐가. 그러니까 제가 사제를 살면서 가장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열심히 한 사람들의 그 행위. 말을 잘안 들어요. 왜 본인이 열심히 하기 때문에 본인이 묵주기도를 기도, 막 하루에 몇십, 몇, 몇십 단씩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 사제는 나보다 열심히 하지 않거든요. 그 본인이 성령의 영감을 많이 받다고 았 생각하기 때문에 사제의 말을 잘안 들어요. 특히, 북주기도를 많이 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왜 그럴까? 그것은 기도를 잘못 바치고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거든요. 무슨 뜻이냐면, 교황님이 오지게 으면 동정마리에 묵주기도를 이제 선포해서 묵주기도를 아예 방법까지 알려줘요. 그러니까 천천히 바치라고. 묵주기도는 천천히 바쳐야 된다고. 근데 제가 그 천주교 신자, 고등학생 때 세례받고부터 지금까지 보면 점점 점 빨라지는 것 같아요, 목주기도가. 제 어릴 때부터. 지금은 얼마나 빨리 바치는지, 은총이가 되시면 이렇게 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지. 이런 식으로 바쳐버려요. 이거는 목주기도가 아니라 주문이라니까요. 핏만말 대풀이하는. 그리고 목주기도의 핵심은 뭐냐, 그러면. 고요한 온율 안에서 그 묵상하는 거거든요. 그 신비를 진짜 내가 씹어 먹듯이 은총이 가득하신, 내가 밥을 먹을 때, 막 밥을 빨리 먹잖아요. 그러면 소화불량 걸리잖아요, 나중에. 몸이 안 좋아요, 그게. 밥을 먹는데 몸이 안 좋아진다니까요. 위가 망가지니까. 근데 밥을 먹을 때 음식을 씹어 먹잖아요. 끝까지 그러면 그 음식의 맛도, 반찬의 맛도, 음미를 하고 소화도 잘 되고 몸도 건강해집니다. 똑같습니다. 묵조기도는 정말 씹어 먹듯이 해야 되거든요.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그리고 그 신비를 생각하며 기억하고 묵상이니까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 신비를 생각하면 그 현장에 내가 머무르는 거거든요. 그러면 관상 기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고요한 오늘과 천천히 그랬을 때 깊이가 드러나거든요. 그때 그 성모님의 겸손과 성모님의 마음에서 예수님 바라보게 되고, 그 은혜로움을 예수님, 성모님, 내가 하나를 이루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는 그냥 그리 놓고 나서 백단을 했어요. 그리고 만족을 해요. 아, 나 백단 했다. 그 스스로 만족해버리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은근한 만족이 들어와 버려요 나는 열심한 신자 이게 문제예요 은근한 자기 만족이 들어와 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하는 그리고 또일도잘되었고 방해도 없는 것 같아요 막 기쁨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영적으로 상당히 높은 사람이 돼 버리는 거예요 성령으로 나는 영, 영적으로 높은 사람이 돼 버리니까 다른 사람을 너무 쉽게 판단을 하고 단제를 해 버리고 사제의 말도 잘안 듣게 돼요 그리고 이제 이게 뭔지 십자군 운동의 큰 문제 십자 십자군 전쟁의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처음에는 정말 성인들 이리 성지 탈환을 세는데그 중간에 이제 말을 안 듣는 사람이 생겼어. 십자군 운동에도 막막 막 학살을 해 가지고 지금 십자군 운동은 비난을 엄청나게 많이 받고 있잖아. 십자군 운동이 역사적으로 치지는 좋았어요. 성지 탈환 그리고 순례하는 사람들을 보호하고 가난한 사람들도고 그런데 이제 십자군운동에 참여한 사람들 있잖아요. 정략적인 동기, 경, 경제적인 동기 학살을 막 일삼고 뺏고 약탈을 하고 막 이제 성적인 추행, 군인들이 막 그, 그래서 십자군운동이 변질을 해버려요. 끼어들어 오는 것 때문에 그래서 역사적으로 피난도 엄청나게 많이 받거든요. 그 모욕을 교황님이 봤죠. 그때 십자군운동을 일으킨 교황님이 당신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아니냐 취지는 그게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뜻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교회의 어떤 그 가르침 안에서 십자가로 농락된 것이 아니라 끼어들어오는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정말로 혼란한 시대 이해합니다. 정말로 과연 희망이 있는가 할 정도에 저도 솔직히 고백하자면 고등학생 때 세례받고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에 대한 실망이 정말 컸어요. 물론 이제 제 교만도 들어가 있죠. 그 안에는. 내가 뭐라고. 그런데, 눈에 비치는 현실이니까, 과연 살아있는가, 교회가. 그리고, 사실 저는 어렸을 때 신부님들에 대한 실망이 정말 컸거든요. 이제 개인, 내 교만인데, 저 교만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당한 갈등이 있었고, 그렇지만, 제가 샤세로 살면서 경험하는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 이이 교회 안에서 활동하신다는 것, 이 교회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신다는 것, 그리고 교회 가르침이 있습니다. 뭐 교회의 문헌, 그 다음에 성인 성녀들의 지침 가르침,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성모님의 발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 그러니까 저는 교회에서 인정하는 듯. 그것만 교회에서 인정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교회 인간, 특히 교황청 각 주교에서 인정된 성모님의 발현은 우리를 생생하게 시대의 징표를 읽어내게 하고 지금의 신앙생활을 아주 생생하게 이끌어주는 살아있는 가르침이거든요. 특히 파티마 성모님 메시지는 어, 정말로 우리 구체적으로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구체적인 메시지가 있거든요. 굳이 밖으로 나갈, 튕겨나갈 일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부족해서 그냥 자기 열심함으로 자기 해버리면 그게 이게 겸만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거든요. 마귀는요, 진짜 교묘합니다. 열심히 한 사람들 은 밀어서 넘어뜨리고 게으른 사람은 잡아서 넘어뜨립니다. 얼마나 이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게 바로 이제 겸손입니다. 그게 그래서 그 겸손한 마음으로 성모님과 함께 할때 이게 이제 확실하게 저는 별을 보고 바다의 별과 함께 길을 잃지 않고 가는 것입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다 구렁이 빠집니다. 우리의 확실한 손잡이는, 길잡이는 숙모님이십니다. 숙모님은 이렇게 누구를 단제하면서 계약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순교를 약속하셨지, 누구를 비난하고 나를 막 특별한 걸로 이끌지 않고 숙모님은 어머니이십니다 가족과 서로 형제들끼리 서로 치고받고 싸우면서 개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죽어라. 그렇게 개혁을 이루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무슨 막 그게 아니라니까요. 지금 성모님이 파티마에서 하신 것은 희생입니다. 죄인들의 회개를 위해서 희생과 기도를 바치고 스카프라 착용하고 묵주기도를 매일 정성들의 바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준 가르침이십니다. 무슨 뭐 암흑의 3일, 뭐 해가지고 뭘뭐 준비하고, 그게 아닙니다. 그것은 그게 맞다면 공식적인 뭐가 있을 것입니다. 괜히 저한테도 문자가 오는데 출처가 없어요. 출처가 없는 것은 과감하게 제거하고, 그냥 우리는 죽어도 당신 것이고, 살아도 하느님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뭐가 두려워? 내가 목주기도 하다가 죽으면 그건 은총성 때 죽는 거잖아요. 뭐가 두려워요? 아, 나는 그냥 아, 죽어도 하느님 것인데. 죽음이 두렵습니까? 우리는 죽음을 통해 천국 가는 거예요. 그렇게 두려워하지 말게요. 목주기도 하다 죽으면 그건 영광이죠. 천국의 지름길이죠. 그러니까 다른 거에 그냥 막, 무치 뭐가 엄청난 신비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고, 시기 질투에 빠지 지 않고, 질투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하느님이 아닌 것은 쓰레기를 여기고, 목주기도 천천히. 이게 가장 기본기를 갖추는 거예요, 우리가. 자기 열심히 빠지 지 말고. 묵주기도 많이 한다고 열심히 한거 아니고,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다니까요. 진정으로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겸손만이, 지금은 교만의 시대잖아요. 자기가 다 하느님 되려고 하는 시대잖아요. 뉴 에이지가 그거거든요. 한, 하나만, 나중에 털특강 때 얘기하겠지만, 하나만 오늘 얘기하고, 얘기할게요. 소경이, 소경이 민담하면 둘다구덩이 빠지니까. 뉴 에이지나 영지주의 핵심은요, 내가 각자 하느님이에요. 인간이 하느님이 되는 방법은요, 내가 하느님을 만나는 거거든요. 하느님 모셨을 때그 힘으로 내가 하느님, 하느님에 의해서 내가 하느님이 되는 건데, 뉴 에이지나 영지주는 내가 그냥 그 외부적인 것이 아니라, 따로 예수님 때문이 아니라, 내 안에 수도 에너지가 있어요. 그걸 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명상을 통해서. 스스로 하느님이 되는 거예요. 이게 뉴 에이지와 영지주의 핵심이거든요. 내가 곧 신이거든요. 그래서 말을 안 들어요. 내가 신이니까. 내가 곧, 그게 이제 교만의 상징이죠. 그게 지금은 교만의 시대예요. 교만을 물리치는 것은 겸손입니다. 때리면 맞고, 밟으면 밟히고, 철저한 자기 비하와 희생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만이 우리의 구원입니다. 십자가가 누구를 막 단죄하고 때리고 개 가지고 막 그걸로 개혁을 이룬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교회 안에서 완전히 내가 죽어 나갈 때, 내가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처럼 희생자가 될 때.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 상에서 저들을 용서하십시오. 저들은 자기가 하는 일을 모르고 있습니다. 나는 그 기도를 바칠 때, 진정한 개혁은 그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형제 허물을, 높은 사람이건 낮은 사람이건 그 사람의 허물을 볼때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고, 내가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나도 그 책임이 있습니다. 나의 게으름이. 내가 소리를 내지 못하고 좋은 게 좋은 것으로 살아왔던 나의 신앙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라는 그 완벽한 성모님 안에서의 겸손함이 고백될 때, 교회는 나를 통해서 승리를 이루, 이룹니다. 그래서 티없으신 성모 성심은 승리할 것이라는 것은 내가 회개함으로써 내가 완벽하게 티없으신 성모 성심과 하나 돼서 성모님처럼. 하루하루를 살아낼 때 이미 나는, 우리는 이미 티 없으신 성모 성심의 승리를 이미 지상에서 내 안에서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힘을 냅시다. 나는 성모님 안에서 성모님과 함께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잠시 묵상합시다아멘 네, 오늘 강론은 진리의 책을 따르고 십자군 그 진리의 책자에 따른 십자군 운동을 하는 사람들에 대한 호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봐도 그런 아닙니다. 예. 결국은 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열심한 사람 밀어서 넘어뜨리고 게으른 사람은 잡아서 넘어뜨립니다. 악마는 정말 교활합니다. 우리의 모델은 이 시대 이 정말 지금 심각한 위기죠. 그런데 파티마가 정말 중요합니다. 파티마 성모님 메시지가 가장 중요한 지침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십자군 기도가 아니라 그냥 히아친타, 프라치스코, 루치아, 새 목동의 삶을 그냥 살아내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고 순박하고 그냥 단순한 거. 복잡하지 않습니다. 진리는 그러니까 누구를 단죄? 물론 뭐 교회의 어두운 면이 상당히 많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희생을 바치고. 그러니까 오로지 우리는. 히아친타, 루치아, 가장 단순한 아이들에게서 가장 위대한 모범을, 가장 확실한 모범을 봅니다. 저는 다시 한번 천사의 발언부터 시작해서 5월 13일부터 시작해서 그 메시지 하나하나를 다시 되새김질하고 그 안에서 살아간다면 그 히아친타나 프란시스코의 말들은 또 루치아의 증언은 그냥 그대 자체로 살아있거든요. 교회의 우리가 심장이 되는 비결이거든요. 그 다음에 스네파우스나 일기책 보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그 안에서 안전한 길이 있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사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이루어진 사태들이 정말 큰 두려움입니다. 이렇게 교회에서 이루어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쳐 나가는 게 옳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빛을 프란치스코 히아친다루치아에게서 완벽한 모델을 봅니다 그리고 성례 파우치나의 삶 분명히 저는 말씀드립니다 진리의 책자 따르지 마십시오 십자가 그게 따르는 십자가 기도 그거 폐기하십시오 그 인장 구원의 증표라고 생각하는 인장 그 종이 태우십시오 아, 그런 옳지 않습니다 그것은 신앙을 더 헷갈리게 만들 뿐만 아니라 오히려 결국은 진리에 멀어질 것입니다. 성체성사와 성모님과 멀어지게 되는 음, 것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만은 정말 교묘하거든요. 어, 자기만족, 결국은 하느님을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성모님을 만족시킨 것이 아니라 나를 만족시키는 것이 됩니다. 제발 열심히 어, 한 사람들이 그쪽에 넘어진다는 게 문제입니다. 제발 벗어나기를 강복히 기도하겠습니다 강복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지 영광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미사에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아니 님, 네, 네, 감사합니다.